무지개 유치원은 1984년도에 개원하여 유치원에 필요한 시설을 갖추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아들이 자발적으로 흥미를 가지고 참여하게 하고자 내외부 시설을 다양하게 꾸미고 아이들이 행복한 수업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유치원의 시설도 매우 중요한 요소임을 알고 아이들 스스로가 흥미를 가지고 자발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꾸몄으며 수시로 시설을 추가 변경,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계절에 상관없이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강당에서는 다양한 신체 활동을 할 수 있으며 아이들은 이곳에서 대소근육의 발달은 물론 아이들 스스로가 마음껏 뛰어놀며 건강한 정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이들의 소근육 발달과 역할놀이를 할 수 있는 소꿉놀이실을 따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소꿉놀이는 아이들의 마음을 표출하고 유아 스스로가 원하는 역할을 선택하는 주체적인 놀이로 아이들의 심리와 정서를 엿볼 수 있는 소중한 창이 됩니다. 다양한 재료를 가지고 오감을 활용하여 스스로가 직접 체험해보는 요리실이 있습니다. 요리 활동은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프로그램 중 하나로 스스로가 재료의 크기, 모양, 무게, 온도에 따른 색 변화, 냄새, 촉감 등 다양한 자극을 받고 칼로 자르며 익히고 만져보는 활동에 참여하게 됩니다. 또한 블럭방과 모래놀이실도 따로 운영합니다. 블럭놀이와 모래놀이는 상상력을 창출하는 대표적 놀이로 심리 정화 효과에 탁월합니다. 아이들의 책 읽는 습관 형성을 위해 도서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책 읽는 습관은 어려서 형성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며 이를 위해 구체적인 운영 방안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영장도 따로 운영하여 계절 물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 원에서 운영하는 텃밭은 아이들이 직접 각종 채소의 자라남을 보고 자연과 생명의 신비로움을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도록 운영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저희 원의 교사들은 국가에서 인정한 자격증을 갖춘 교사들로 경험이 많은 교사와 열정이 넘치는 젊은 교사로 적절하게 구성되어 있으며 수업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소수 정원제를 맞추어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자체 워크샵과 외부 교육을 통한 교사 교육으로 끊임없이 연구하는 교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